안녕하세요. 즐겜하는 코드입니다. 정신사나워 부담스럽고 정신사. <clears throat> 네, 오늘 즐길거리 마인크래프트 연속으로 탈출맵입니다. 네, 탈출맵 이름은 인생. 네, 안녕하세요. 탈출맵 인생 제작자 미래입니다. 네, 제작자 하신 분은 미래님이십니다. <clears throat> 규칙, 블럭, 스토리 기반 탈출맵 스토리 꼬매꼬, 오케이, 난이도 평화로움, 오케이, 자잘한 아름다운 브금을 사용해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잔잔하고 아름다운 브금, 오케이. 갑시다. 까보입시다. 내 이름은 비연, 코드지만 비연. 지금부터 전개되는 이야기는 아픈 사람은 계속 아파가고 정작 아프지 않은 사람들은 그들을 도와주지도 못할 망정 그들을 더 아프게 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다. 아니요. 비연 남자였네? 아이 따뜻, 아이 따뜻해. 비연의 엄마, 비연아 학교 가야지, 일어나. 학교 가기 싫다. 근데 이건 뭐지? 비연의, 야, 얼굴 똑바로 봐. 야, 이거 지금 보면 안 되는 건가? 일단 매일마다 똑같은 일상, 매일이 그렇듯 세상의 모든 일들이 모든 나에게 불행한 일이다. 유선 자 읽어봅시다. 어머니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제가 사는 동안 어머니에게 많은 피해를 끼친 것 같습니다. 저는 제 노력대로 열심히 공부도 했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기대를 못 미쳤던 것 같고 지금 제 결심은 어렸을 때부터 싹을 피웠고 이후 어머니가 저한테 했던 말들과 행동이 걸음이 되어 꽃이 된 것 같습니다. 어머니가 설마 막 몰아붙였나? 이런저런, 적다가만 흔적. 아직 확실하게 그게 안 됐나 본데? <clears throat> 대화. 어머니, 아들 좀 놔두고. 야, 너는 오늘 시험이지? 너 저번 시험처럼 친다면 하루 종일 집에 못 들어온다? 그렇게 알고 소리 치지 마라. 그렇게 다시 시작된 족쇄의 조임. 나를 절벽으로 한 걸음 딛게 하는 울림이다. 아, 그 시험이 인생의 전부가 아닌데, 아유, 어머니, 여기가 비엔의 자리? 생각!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나를 반겨주는 사람은 없는 것 같다. 계속된 압박으로 나를 절벽으로 내민다. 원래 죽음은 예정되어 있지만 나는 나의 죽음을 미리 암시하고 있는 느낌이다. 어머니의 기대감을 채울 수 없는 나의 한계는 이미 끝에 다다르고 있었고 학교에서의 내 주위에는 마치 잠잠한 밤처럼 아무것도 없었다. 내겐 아무것도 없는 이 시간에 공간이 마치 모래시계의 모래를 압박으로 시간이 흘러가는 기분이었다. 뭐야 이 중2병은? <clears throat> 그리고 그 공허함은 한 번 더 절벽으로 한 걸음 더 딛게 한다. 살짝 이거 생각이 참 고급진데? <clears throat> 응? 교장 선생님. 뛰어나. 너네 어머니께서 또 돈을 주시고 가셨단다. 그러면서 이번 시험 잘 봐달라고 하니 좀 더 노력해서 쳐라. 너네 어머니의 돈이 헛되지 않도록. 어머니와 교장 선생님이 주고받은 비밀의 돈. 사실 비밀하기엔 학교 전체가 알고 있다. 그것 때문에 내 주위에 있던 친구들이 모두 나를 경멸하고 선생님들 모두 나를 보며 수군댄다. 뭔가 더 안 좋은 기분이 여기 딱 있는데 잘 안 읽어져요. 아 참. 그리고 절벽으로 한 걸음 더 되고. 아유 정말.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나의 기억이 뇌리에 스쳐 지나간다. 쟤네 아빠 유산이 어마어마하다던데? 근데 엄마가 선생님한테 돈을 줘서 시험 점수 더 높게 쳐준다든지 뭔지. 난 저래도 싫더라. 돈만 믿고 뭐든지 하는 애. 너 시험 점수가 이게 뭐야? 엄마가 얼마나 돈을 준지 알아? 솔직히 3,000원 갖고 뭐라게 그러지 않냐? 너네 집 부자라며. 저 학생, 어머니가 교장 선생님한테 돈을 준다더나 어머나. 같은 엄마. 에? 같은 엄마가 같은 사람을 낳았는데 같은 식으로 되는 거 아니야? 기억 건너편에서 흘러오는 모든 말들이 나에겐 지울 수 없는 상처들이 되었고 그 상처들이 더 커져서 커다란 족쇄가 나를 붙잡아두고 있다. 그저 난 어머니가 하라는 것만 계속하였고 정작 내 의견은 듣지도 않았다. 그렇게 일어난 죄는 나에게만 전해졌고 그것으로 인한 상처들이 아무지 않고 더욱 악화되어 드디어 절벽 끝으로 발걸음이 옮겨졌다. 안 돼! 안 돼! 에? 누구야? 뭐야? 어? 잠깐.
떨어지면 안 돼. 누구야? 나는 너랑 같은 반 연빛이라고 해. 근데 왜 나의 자살을 막는 거야? 그건 모두가 그러지 않을까? 눈앞에서 사람이 죽는데 안 말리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해? 나는 아마 날 생각해줄 사람이 세상에서 없다고 생각했어. 이젠 예전에 기억이 된 일들이 지금의 상처를 계속 남겨줬고, 그 상처는 내 삶에서 가장 가까웠던 나의 어머니께서 만들어졌어. 어머니가 지은 죄는 나에게로만 돌아왔고, 그것을 안 어머니는 나의 고통을 즐거워하듯이 계속 갈구었지. 그래서 점차 모두가 나에게 멀어지고 나는 이 세상에서 희망을 잃어버렸어. 나는 조여오는 족쇄를 풀 수 있는 열쇠를 찾아다녔지만 결국 내 앞에 다가오는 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절벽이었어. 그렇다고 절대 죽는다고만 해서 생각하면 안 돼. 모든 사람들이 너를 경멸하는 게 아니야. 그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은 죄가 이 세상에서 단 하나로 보이는 나한테 떠밀려서 생긴 오해잖아. 그리고 나도 너를 경멸하지 않아. 그저 혼자 외로이 있는 너를 구원해주고 싶었고, 많은 이들에게서 괴롭힘을 당하는데 이 악물고 버티는 네가 대담하였어. 대단하였어? 그래서 이제는 너 혼자가 아닌 나도 있어. 내가 너의 버팀목이 되어줄게. 힘든 일이 있어도 서로만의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거잖아. 비연은 담에서 내려와 연빛을 안았다. 더러운 흙이 묻은 꽃은 강렬히 쏟아지는 빗물에 흙이 씻기고 희망만이 남은 빛 한 줄기가 꽃을 감싸 안았습니다. 인생 엔드. 안 죽었구나 비연아! 떨어지면 죽어 임마! 밀리나. 알레리 껄레리 알레리 껄레리. 제작자의 후기. 엄마 엄마? 많다. <laughs> 안녕하세요. 탈출맵 인생 제작자 미래입니다. 전에 만들었다 인생 한 부분을 넣지 않았습니다. 그 부분은 정말 죄송합니다. 만들다 보니 스토리가 일치 않아서요. 이번 탈출맵은 짧고 강렬한 스토리를, 짧고자 강렬한 스토리를 원했고 그것이 아마 인생이 아닐까 싶습니다. 평균으로 100년을 살고 싶다고 하지만 죽음은 언제 올지 모르는 기시에 언제 올지 모르는 죽음에 아무 의미 없이 삶을 보내면 우리한테 이득이 되는 건 있나요? 그러니 절대 자신이 자신을 죽이는 죽음을 선택하지 맙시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건 학교 인생이 아닌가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삶을 살아가다 보면 남의 죄가 나에게로 와서 고통을 줄 때도 있습니다. 이것이 오해하고 뭐시기 오해하고 있는데, 오해는 사람의 인생에서 만들 수 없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고, 오해는 증오와 상처 모든 것을 일으킵니다. 말이 너무 길었네요. 이 탈출맵의 제 교훈은 남의 오해가 상처가 될지라도 그것은 나의 헛되는 죽음을 선택하는 계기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남이 수군대는 거, 그런 것 좀 무시하고 자기만의 my way를 살라는 뭐 그런 뜻이겠죠? 이 밖에도 다른 교훈이 들어있을 수도 있는데 제 머리에 한계가 오기 시작. <laughs> 플레이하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탈출맵 제작자 미래였습니다. 복귀작을 만들 때까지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녕 안 돌아올지라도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탈출맵 제작자 미래라고 플레이어분들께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인생. 아, 미래님. <laughs> 인생부에서 인생이라고 했네. <laughs> 네. 좀 짧은 탈출맵이었지만 좀 강렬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고민한 아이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학교에서. 좀 돈 많다고, 막 어머니들이 학교에서 돈 찔러주는데 정작 본인은 노력을 해도 잘 안 되는 막 그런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누군가가 수군거리더라도 자기 인생의 my way를 막 살아가면서, 뭐라는 거야 나? <laughs> 자기만의 인생을 삽시다. 에? 아, 그런 건가? 상처 주지도 말고 상처 받지도 말고 막 그러자는 의미이지. 에? 그렇죠? 그런가? 잘 모르겠네. 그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 <laughs> 시험 점수 때문에 힘들었지 나도. 나도 죽자. <laughs> 아니야. 네, 스토리 탈출맵 인생이었습니다. 제작하신 분은 미래님입니다. 돌아왔으면 좋겠네. 재밌는데 미래님 탈출맵, 그쵸? 네, 즐감하셨나요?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